책을 사랑하는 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월화 책여행 시간이 돌아왔어요. 저는 살기가 어려워 거지가 되어 떠돌아다니다 저와 비슷한 처지의 아내를 만났어요. 우리처럼 가난한 이들에게도 복을 내려주신 건지 세 딸을 갖게 되었지요. 그러던 어느 날 딸들에게 누구의 덕으로 사느냐고 물어보았고, 언니들과 달리 부모의 덕을 첫 번째로 말하지 않은 셋째 딸이 괘씸해 내쫓아 버렸어요. 그러나 곧 제가 너무도 잘못된 선택을 한 것을 알고 셋째 딸을 찾으려 했지만 찾을 수가 없었어요. 저와 제 아내가 그리운 셋째 딸을 찾는 것을 도와주시겠어요? 여러분과 함께라면 꼭 딸을 찾을 수 있을 거라 믿어요. 그럼 이야기를 시작할게요.
흉년이 심한 어느 해에 구걸하러 다니다 만난 두 거지가 부부가 되었어요. 거지 부부는 세 딸을 두었어요. 은장아기, 노장아기, 감은장아기라고 이름을 지어주었어요. 하루는 거지 부부가 딸들을 불러서 누구 덕으로 사느냐고 물었어요. 당연히 부모님 덕으로 살지요. 부모님 덕이지 누구 덕이겠어요? 첫째는 천신의 덕이고, 둘째는 지신의 덕이고, 셋째는 부모님 덕이고, 넷째는 제 팔자지요. 거지 부부는 감은장아기가 괘씸했어요. 너는 부모 덕도 모르는구나. 보기도 싫으니 썩 나가거라. 부모는 감은장아기를 쫓아냈어요. 하지만 곧 자신들이 너무한 것을 깨닫고 첫째를 시켜 막내를 데려오게 했지요. 첫째는 저보다 똑똑한 동생이 싫었어요. 그래서 감은장 아기에게 거짓말을 했지요. 아버지, 어머니가 너무 노하셔서 너를 죽이려 하니 멀리 가서 다시는 집에 오지 마라. 감은장 아기는 언니의 속마음을 알아채고 도수를 써서 지네로 만들어 버렸어요. 막내를 데리러 간 첫째가 오지 않자 이번에는 둘째를 보냈지요. 막내야, 아버지 어머니께서 부모님 덕도 모르는 너를 죽이려 하니 더 멀리 멀리 도망가거라.
거짓말에 화가 난 감은장 아기는 둘째를 말똥버섯으로 만들어 버렸어요. 그러고는 정처 없이 길을 가다가 산길에서 말을 캐는 총각을 만났어요. 근처에 쉬어갈 집이 있는지요?
별 이상한 여자도 다 보겠네.
총각은 눈을 흘겼어요. 조금 더 가니 또 말을 캐는 총각이 있었지요. 어디 지낼 만한 마을이 없습니까?
별 고약한 여자도 다 있네.
이번 총각도 입을 삐죽거리며 가르쳐 주지 않았어요. 감은장 아기는 맥이 빠져 터덜터덜 걸어가다 말을 캐는 총각을 만났지요. 혹시 가까운 곳에 인가라도. 감은장 아기는 또 욕을 들을까봐 조심스러웠어요.
조금 가면 초가가 한 채 있습니다.
세 번째 총각은 친절하게 가르쳐 주었어요. 감은장 아기는 초가를 찾아갔어요. 저녁이 되자 집주인의 두 아들이 돌아왔어요. 말을 캐던 첫 번째, 두 번째 총각들이었지요.
먹을 것도 없고 집도 좁은데 손님은 왜 맞으셨습니까? 그러게 말입니다. 우리 먹을 것도 부족한데 손님은 무슨 손님입니까?
두 아들은 어머니를 원망했어요. 두 아들은 말을 삶아서 가장 맛있는 가운데 토막은 자기들이 먹고 윗부분은 어머니께 드리고 뿌리는 감은장 아기에게 주었어요. 조금 있으니 막내 아들이 돌아왔어요. 집을 가르쳐 주던 총각이었지요.
어머니, 손님을 참 잘 모셨습니다.
막내는 어머니를 칭찬했어요. 막내는 말을 삶아서 가장 귀한 가운데 토막은 어머니께 드리고 윗부분은 감은장 아기에게 주고 뿌리는 자기가 먹었지요. 당신은 마음씨가 참으로 착하군요. 감은장 아기는 자기가 가져온 곡식으로 밥을 지어 어머니와 삼형제를 대접했어요. 저녁을 먹고 나자 감은장 아기는 어머니에게 마음씨가 착한 막내 아들과 부부가 될 수 없겠냐고 물었어요. 그렇지 않아도 홍기가 꽉 찬 아들들이 결혼을 하지 않아서 걱정이 많았습니다. 우리 막내 아들과 당신은 참 잘 어울리는 부부가 될 겁니다.
감은장 아기와 결혼한 막내는 말을 캐려고 땅을 팔 때마다 황금이 나와서 큰 부자가 되었어요. 두 형들은 막내가 부러웠어요. 막내는 어머니와 두 형을 모시고 잘 살았지요. 어느 날 부모님이 그리워진 감은장 아기가 사람을 보내서 알아보니 부모님은 구거를 떠나고 없다고 했어요. 여보, 부모님을 찾으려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부모님께서 구걸을 하며 어렵게 살고 계시다고 하니 거지들을 위한 잔치를 벌이면 어떻겠어요?
좋은 생각이에요. 얼른 잔치를 열어야겠어요. 잔치는 석 달이나 계속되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눈먼 거지 부부가 찾아왔어요. 감은장 아기는 음식을 정성껏 대접했지요. 두 분께서는 자식이 없으십니까? 거지 부부는 눈물을 흘리며 감은장 아기를 내쫓은 이야기를 했어요. 딸이 그리워 매일 울다가 눈까지 멀었다고 했지요. 그 아이를 한 번만이라도 만날 수 있다면 우리는 죽어도 한이 없습니다. 듣고 있던 감은장 아기는 서름이 복받쳐 거지 부부의 품에 뛰어들어 엉엉 울었어요. 어머니, 아버지, 제가 감은장 아기입니다.
뭐야? 네가 감은장아기라고?
거지 부부는 깜짝 놀라 소리치면서 눈을 번쩍 떴어요. 두 언니가 지네와 말똥버섯으로 환생한 것은 언니들이 스스로 지은 죗값이니 너무 슬퍼하지 마십시오. 감은장 아기는 부모를 모시고 오래도록 행복하게 살았지요.